이것도 망한 게임이지. 주인공을 선택하여 새로운 게임. 주인공 누구로 할까? 난이도, 초보자, 표준, 실력에 자신 있는 분, 음성, Japanese, English, Japanese. 일본 게임이니까. 아, 내가 체험판을 했던 걸로 기억한다.
何か相談を受けたか。
어, voice가 좀 작다.
姫。
히메.
ああ、何アベラルド。
아베, 어? 아베랄드, 아베라르도?
お疲れですか。
스타오션 The Divine Force. 자, 메인 시나, 어, 메인 시나리오의 다음 목적지 아이콘이 표시된다.
アベラルド、急いで。
닫기. 아, 잠깐만.
早く確かめに行かないと。
대시? 이게 회피? 아, 체험판이 완전히 다르다. 개구리.
あれはラーカスの森で最も凶暴な生き物です。
귀엽지 않다. 아, 체험판에서 얘가 아니었고 제 시점에서 시작된 것 같은데?
剣貸して。
캐릭터를 어떤 사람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가 보나? 갑자기 도와주네?
こちらはお任せを。反対側をお願いします。
さあ、先に進みましょう。
ご無事ですか。
뭔데? 나 아무것도 때린 게 없는데? 특전 아이템을 수령합니다. 리들리, 레저드, 잭, 레나스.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잠깐만, 캐릭터의 파라미터를 확인하거나 재정렬, 뭐 에이치피 뭐 이런 건 다 상태 이상과 회피율, 속성, 뭐 나중에 교체 모드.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소지한 아이템 하나씩 다 보여주네. 이건 컬렉션이고, 이건 설정이고, 카메라가 너무 늦어. 회전, 상하. 이거보다 더 빨라야 될 것 같은데? 풀로 땡길까? 어, 이 정도는 돼야지. 오케이, 어디로 가는 거냐? 저기? 어, 지금 진동 오는 거 봐.
西 側の柱 をたどっていけば見え
싸우는 거야? 피하라는 건가? 이건 뭐야? 어, 회피가 이거야? 좀 신기하다. 씨. 나 공주님으로 할 거야. 뭔데? 어, 걸렸어. 이 에이피 시스템 뭐냐? 그지 같다 느낌이. 전황이 나쁠 때 도망치는 것도 방법이다.
この国はまだ今の形になる前、ここは大陸西部に起こった。
어, 쉣. 어? <laughs> 뭐야?
いや、
어, 쉣. 오, 쉣. 어, 죽겠다. 일단 뒤질 것 같으니까. 어? 전투 중에는 스톰 모드, 링크 콤보. 아, 어떻게 하라는 거지? 왜 죽었냐? 이런 식으로 하라고? 야, 근데 이걸 서로 줄 수 있어야 되지 않냐? 일어나.
頼んだぞ。曲を果たすまで。
끝. 야, 죽었냐? 어, 잘가.
反応。
전투는 나쁘지 않는 느낌? 근데 아직 내가 적응을 못해서.
素敵な品ですね。
잠깐만, 이게 스킬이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어, 무기 같은 건 아직 초반이라서 아무것도 안 줬을 거야.
こっちよ。
오, 쉣!
やっ、少しは強くなれたかしら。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에요. 크기에 비해서. 이 디피 포인트는 빨리빨리 획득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오오, 쉣. 피해, 피해, 피해!
構成反応。
전투는 그나마 나쁘진 않아요, 아직까진. 이런 거 다 먹어줘야지. 이거 개 노가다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세계의 인물을 본뜬 병사 폰, 리들리. 이건 뭐야? 피규어인데요? 피규어. 어, 여기 좀 애들이 좀 단단해졌다. 애들이 좀 단단해졌어요. 이런 거 다 먹어야 돼. 이게 더 빠른 것 같아. 라카스 마을. 그래픽이 좀 뿌연 느낌이다. 아, 숙박하면 에이치피가 모두 회복된다. 삼백 원짜리 먹어야죠.
お 疲れでしょう。
돈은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どうぞごゆっくりおくつろぎください。
그다사이. 마을 어딘가에 있는 동료에게 말을 걸면 private action 피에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 피에이 전개에 따라서 동료의 호감도 말 걸 수 있잖아. 세모.
おや、私と勝負がしたいのかい？
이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다.
いいよ、来な。手取り足取り教えてやろう。
가르쳐준다고? 소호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소호덱은 또 뭐야? 어딨니? 아, 저기. 덱? 아, 이건 무슨 카드 게임인가 봐요. 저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 어, 여기 있구나. 어이. <gasps> 열다섯 개. 지붕이 저기도 보이고 저기도 보이고. 먼저 저기 먼저 갈 수 있지? 오케이. 어, 밑에, 어, 저건 나중에. 오, 십오. 파란 거 먹고.
素敵な品ですね。
아, 이건 작은 거. 못 나가게 돼 있고. 어? 고양이, 고양이. 야. 들어가서 잘까? 아, 여기서는 못 뛰는구나. 자자, 휴식하시겠습니까?
おやすみなさい。
잘 자요.